인터콥 BTJ 열방센터에 이어 IM선교회가 코로나19 집단 감염의 새로운 고리로 떠오르고 있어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방역 사각지대로 떠오르고 있는 비인가 시설에 대한 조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지난주 총회를 열었으나 회원단체인 인터콥이 일으킨 물의에 대해 사과나 입장 표명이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일부 교단과 기관들이 인터콥에 대한 주의를 촉구하고 있는데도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은 무책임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회발 코로나19 집단 확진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CBS가 한국교회 이미지 쇄신 가능한가를 놓고 토론을 벌였습니다. 토론자들은 권력화된 교회의 두드러진 정치적 행보가 교회의 이미지를 악화시키고 있다며 현실 정치에서 거리두기를 제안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인터콥 BTJ 열방센터에 이어 IM선교회가 코로나19 집단 감염의 새로운 고리로 떠오르고 있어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방역 사각지대로 떠오르고 있는 비인가 시설에 대한 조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 IM선교회 산하 IEM 국제학교 관련 코로나19 확진자는 26일 0시 기준으로 전날보다 46명 늘어 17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138명 중에 수도권에서 196명으로 58%를.
문제의 심각성은 초기 확진자들의 증상 발생일인 지난 17일과 19일을 기준으로 발병률이 80%에 육박하는 점을 감안할 때 대전 이외 지역으로까지 감염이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광주광역시의 경우 IM선교회 국제학교 관련 확진자가 벌써 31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확진자들이 증상이 발현되는 기간 중에 식당, 미용실 등을 방문하여 대전광역시 지역사회로의 전파 및 자택 방문을 통한 대전 이외의 지자체 지역으로도 가족 간 전파되었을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방역 당국은 현재 IM선교회와 관련한 22개 시설 정보를 확보해 전국 지자체와 공유해 대응하고 있다며 1월 4일 이후 IM선교회, IEM 국제학교, TCS 국제학교 방문자, 관련자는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또 코로나19 확산세가 주춤하는 상황에서 기도원이나 수련원 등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속출함에 따라 전국의 비인가 시설에 대한 조사를 실시해 방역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기도원, 수련원, 또 이번에 보게 되면 비인가 시설 등에서 이루어지는 일들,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좀 더 현장 상황을 아무래도 관계부처 또 지자체 등과 함께 일선의 시군구를 중심으로 해서 좀 더 파악하고, 또 안전신문고 등을 통해서 이런 사항들이 접수되면 그걸 토대로 해서 그거에 맞게 그 사각지대, 즉 산밀의 환경이 코로나19의 배양지가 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지난달 인터콥 BTJ 열방센터발 집단 감염 사례와 IM선교회 집단 감염의 연관성에 대해서도 정밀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IM선교회 국제학교발 집단 감염에 선교회 측은 학생들 가운데 처음 발열이 있을 때 감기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초기 대응을 하지 못했다며 사과했습니다. 또 모든 상황에 대해 숨김없이 방역당국에 알리고 있다면서 전국 15개 국제학교와 교사 양성 온라인 과정에 소속된 모든 사람들에 대한 정보도 취합해 방역당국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지난주 총회를 열었으나 회원단체인 인터콥이 일으킨 물의에 대한 사과나 입장 표명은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일부 교단과 기관들이 인터콥에 대한 주의를 촉구하고 있는데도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은 무책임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터콥 본부가 있는 경북 상주 BTJ 열방센터 관련 코로나19 확진자는 26일 현재 800여 명.
코로나19의
지난해 연말과 올해 초 코로나19 3차 대유행을 주도했습니다. 인터콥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자 한국교회 역시 등을 돌렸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은 지난 13일 인터콥을 불건전 단체로 규정하고 회원교단들의 참여 금지를 요청했습니다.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와 기독교 한국침례회도 뒤늦게 인터콥 참여 금지를 결정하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와 예장합동총회, 예장합신총회, 예장고신총회 등은 이들보다 앞서 인터콥에 대한 주의보를 한국교회에 알렸습니다. 이렇게 한국교회가 인터콥과 관계를 끊고 있는 가운데 유독 한국세계선교협의회만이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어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는 각 교단 선교부와 선교단체 등 160여 개가 가입한 선교단체 연합기구입니다. 인터콥이 한국세계선교협의회에 가입한 건 지난 1994년. 인터콥은 선교 방식 등의 문제로 지난 2011년부터 2014년까지 1차 신학지도를 받았고 2018년부터 2019년까지 2차 신학지도를 받았습니다.
인터콥은 신학지도가 끝날 때마다 변하겠다고 공언했지만 매번 말에 그쳤습니다. 현장 선교사들은 인터콥의 선교 방식이 너무 공격적이고 다른 선교단체와 협력이 되지 않는다며 문제를 제기했으나 목회자들이 주축이 된 한국세계선교협의회 법인이사회는 이런 문제 제기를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그 사람들에게 뭐를 지도했고 또 그 사람들이 컴백할 때, 인터콥이 컴백할 때 어떤 거를 조심하겠다든가. 근데 그런 면에서는 지도가 굉장히 약했다고 볼 수 있죠.
일부 이사들은 신학지도 기간에도 열방센터에서 강의를 계속하는 등 오히려 인터콥을 옹호하기에 급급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는 지난 12일과 22일 열린 총회에서도 코로나19로 한국 사회를 시끄럽게 만든 인터콥에 대한 사과는커녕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무책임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는 이유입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에 속한 교단들이 인터콥 참여 금지를 결의했음에도 인터콥이 회원 자격을 유지하는 건 무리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KWMA가 지금 주요 장로교회와 핵심 교총회들이 금지 규정을 했는데 최바울이를 회원으로 유지시켜 놔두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한국세계선교협의회도 인터콥에 대한 논의를 조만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절차가 있으니까 그런 절차 밟아가지고 전체 뜻에 따라서 회원들의 중요한 뜻에 따라 가지고 하는데 이제 신학적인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선교학적인 문제도 있으니까.
선교단체 연합체인 선교한국은 지난 2007년 인터콥을 회원에서 제명했습니다. 인터콥의 선교 방식이 선교계에서 일반화되지 않았고 때로는 현지 선교사들을 위험에 빠뜨리기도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인터콥을 옹호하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더 큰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개신교를 비롯한 종교단체와 시민단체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는 한반도 종전 평화 캠페인이 미국 바이든 대통령에게 한국전쟁 종전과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체제 구축에 나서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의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한반도 종전 평화 캠페인은 서한을 통해 한국전쟁을 종전하고 새로운 북미 관계를 수립할 것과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체제 구축과 비핵화를 위해 진정성 있게 나서줄 것 등을 요청했습니다. 또 그동안의 남북 합의와 협력을 존중하고 남북교류와 협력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캠페인은 특히 제재와 압박보다는 대화와 협력으로 북한과 협상을 이어갈 것을 요구했습니다.
교육부가 최근 총신대에 공문을 보내 정이사 체제 전환을 위해 다음 달 3일까지 이사 후보를 추천해 줄 것을 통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총신대 이사 추천 주체들이 정이사 후보자를 통보하면 교육부는 사학분쟁조정위원회에 후보 명단을 제출하게 됩니다. 정이사 후보 추천 주체는 전현직 이사협의체가 2명, 총신대 대학평의원회 8명, 총신대 개방이사 추천위원회 8명, 총회 8명 등이며 교육부는 별도로 4명을 추천합니다. 사학분쟁조정위원회는 총신대 정이사 후보를 다음 달 22일 심의에서 결정해 임시이사 임기가 끝나는 3월 22일 이전에 이사 구성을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회발 코로나19 집단 확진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는 계속 악화되고 있는데요. CBS 토론에서 한국교회의 이미지 쇄신은 가능한가를 놓고 토론을 벌였습니다. 토론자들은 권력화된 교회의 두드러진 정치적 행보가 교회의 이미지를 악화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전 국민의 일상을 앗아간 코로나19 감염 확산. 지난해 집단 감염의 17%가 종교시설에서 비롯됐고 대부분은 교회와 개신교 단체 관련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대면 예배가 일부 완화되자마자 개신교 선교단체 관련 집단 확진이 이어지면서 한국교회가 싸잡아 비난받는 모습입니다. 집단 확진이 발생한 교회는 일부 소수에 지나지 않는데 한국교회 전체가 비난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CBS 토론 출연자들은 수십 년간 이어진 권력화된 교회의 행태를 꼬집었습니다. 교회가 부흥기를 겪고 힘이 생기면서 그 힘을 우리 사회에 무례하게 사용해왔다는 겁니다.
개신교회가 한국 사회의 주도권을 장악하면서 여기에 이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겠다. 이 기독교 세계를 건설하겠다. 근데 이제 그것들이 도드라지게 나타난 영역이 정치의 영역에서.
교회의 권력화에는 목회자들의 역할이 컸지만 일반 평신도들에게도 일정 정도의 책임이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교회 교인들도 권력의 맛을 보고 있어요. 내가 큰 교회 다닌다? 거기서 얻는 이권이 분명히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무의식적으로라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타파하지 않으면.
교회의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는 지나치게 참여했던 현실 정치에서 거리를 둘 것을 제안했습니다. 교회의 권력 지향적인 모습이 사회봉사와 구제활동 등 선한 행동을 상쇄시킨다는 지적입니다.
저는 지금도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까먹는 일을 하지 말자. 까먹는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나가서 정치 게임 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자꾸 힘으로 위에서 내리 누르면서 뭔가를 쟁취하려고 그러거든요.
양적 부흥을 추구하는 한국교회의 생태계 변화와 신학의 변화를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일반 신자들이 그 하루 24시간 1년 365일 동안에 그 시민사회 안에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일상의 신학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더 개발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19 시대를 지나며 악화된 한국교회의 대사회적 이미지 쇄신 방안을 모색하는 CBS 토론은 다음 달 5일과 19일 두 차례에 걸쳐 방송됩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한국구세군이 지난 24일 구세군 아트홀에서 제94기 임관 임명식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임관식에선 2년간의 목회학 석사 교육과정을 마친 6명이 신임 사관으로 임명됐습니다. 구세군 장만희 사령관은 신임 사관들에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역자가 되기 위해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며 지역사회의 모든 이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청지기적 사명을 잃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 CCC가 다음 달 2일부터 온 땅의 주인이란 주제로 온라인 선교 캠프를 진행합니다. CCC 대표 박성민 목사와 캐나다 큰빛교회 임현수 원로 목사, CCC 해외 선교팀장 김장생 선교사 등이 주 강사로 나섭니다. CCC는 요즘 같은 혼란한 시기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께 시선을 돌려야 한다며 이번 온라인 캠프는 참가자들이 선교적 삶에 대해 배우고 도전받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반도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통일코리아 선교대회가 다음 달 1일 부흥한국, 평화한국, 평화통일연대 등 10여 개 단체와 교회 등이 참가하는 가운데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평화를 위한 부르심을 주제로 예수전도단 오대원 목사와 이만열 전 국사편찬위원장, 허문영 평화한국 상임대표와 남서울교회 화종부 목사가 주 강사로 참여합니다. 대회장인 김동춘 목사는 한반도 역사에서 통일은 반드시 완성해야 할 우리의 숙명이라면서 특히 화평과 평화를 추구하는 기독교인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통일 비전 캠프로 시작해 14년째 이어오는 통일 선교대회는 올해 코로나19로 하루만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대전지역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회장을 선출했습니다. 부산 CBS는 찬양 라이브 살아있다 살아있네를 진행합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대전지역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고 예수사랑교회 김시중 목사를 신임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김시중 목사는 개척교회와 미자립교회를 지원하는 등 연합하는 사역에 힘쓰고 회원들 간의 교류를 위한 자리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회에 돌아다니면서 모금 좀 해가지고 어려운 교회를 돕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되고, 또 연합을 위해서 코로나 환경이 허락하면 체육대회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취임 감사 예배에서 전 대전시 기독교연합회장을 지낸 노음침례교회 김용형 목사가 말씀을 전했고 회원교회 간의 연합과 도움으로 코로나19의 어려움을 극복하자고 격려했습니다. 부산 CBS는 코로나19로 자유롭게 찬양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의 아쉬움을 위로하기 위해 스튜디오 라이브 살아있다 살아있네를 표준 FM 102.9MHz를 통해 송출합니다. 이번 라이브는 코로나로 지친 당신을 위한 은혜롭고 슬기로운 방콕 생활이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이번 시간엔 찬양 라이브뿐 아니라 비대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시간을 갖고 은혜롭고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는 다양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도 나눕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평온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밤사이 미세먼지가 유입돼 대기질은 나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7도에서 영상 3도, 낮 최고기온은 4도에서 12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